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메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내게 들으라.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때때로 인간이 지혜롭다 말하는 것도 있지만 또 우리가 우리의 삶도 그렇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돌아볼 때에 인간이 참 어리석은 모습을 보일 때가 많은 것을 우리는 많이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이 세상 가장 존귀한 존재이지만 생명 없고 하찮은 것들에 우리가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을 보면 우리가 참 어리, 어리석고 참 연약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로, 고귀한 존재로서 참 생명 없고 영양가 없는 것들, 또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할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을 보면은 인간이 참 어리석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인간이 그토록 우상적 대상에 집착을 하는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의 모습은 또한 그런 이 우상 숭배가 가득한 시대 가운데 어떠한 차별을 가져야 하는가? 또 말씀 가운데서 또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을 제외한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다 의미 없는 것임을, 사라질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벨론이 의지하던 신 벨과 느보는 싣고 가는 짐승을 피곤하게 하는 존재일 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믿고 의지했던 벨과 느보, 자기 백성을 돕기는커녕 스스로를 구원할 수도 없는 아무 의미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인간의 불안과 욕망을 투사한 나무와 돌덩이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현대인들의 욕망이 투사된 우상은 무엇인가? 물질과 또 성공, 명예욕, 또 자기의 삶을 채워갈 어떤 이 주택과 또 보험과 여러 가지 것들이 되겠죠. 사라질 허상을 쫓지도 의지하지도 말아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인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은 과연 사라질 것들을 쫓고 있지는 않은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허비하고 있진 않은지 여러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주어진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우리의 모든 인생을 마치기까지 사라질 것들, 아무 의미 없는 돌덩이나 또 나무에 불과한 것들이 아니라 오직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헛된 것을 버리고 없어질 것들을 내려놓고 무거운 짐이 된 우상과 멀리하면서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물질과 이 땅에서의 번영과 이 땅에서의 평안과 세상적인 만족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낳으셨고 안고 또 업으시고 기르셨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노년 백발이 되기까지 품으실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잘못을 인해서 잠시 징계를 하시나 결국에는 그 안에 있는 인자와 긍휼과 풍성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계속해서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지속되는 징계로, 연약함으로, 또 우리의 문제로, 여전히 우리 가운데 산 넘어 산인 어떤 일들로 인하여서 아프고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전부를 주신 사랑으로 우리를 여전히 붙들고 계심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신뢰하면서 오늘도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고백하는 결심으로 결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먼저 우리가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또 우리의 헛된, 헛된 욕망으로 만들어내는 우상숭배를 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만 신뢰하고 사라질 것들을 의지하지 않기 위해서는 첫 번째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죠. 옛적 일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신실치 않으신 적이 한 번도 없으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여 간구하여 얻어내는 것, 물론 그것도 믿음 생활의 한 부분이겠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기억하는 것이죠. 신앙생활의 대부분의 신앙생활의 삶 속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이며 내 영혼을 구원하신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는 것이며 여전히 주님이 우리의 구주 되시고 창조주가 되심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의 본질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실하지 않으신 적이 한 번도 없던 것처럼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하루도 한순간도 신실하지 않으신 적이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기억함이 오늘도 우리가 헛된 것을 쫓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죠.
그가 구원자를 불러 약속하신 바를 이루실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그 약속을 이루신 주님께서 끝날 우리가 그 마지막 날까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 각자에게 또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존재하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바를 이루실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체하지 않으시고 주님이 뜻하신 바를 성실하게 실행하실 것을 오늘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완악한 마음을 버리고 우리 안에 있는 굳은 마음을 버리고 오늘도 내 삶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또 내 현실의 문제까지도 구원하시는 것을 기억하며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장부처럼 서서 힘든 현실을 극복하며 의를 지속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현실까지도 구원하실 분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억하며 굳게 우리 가운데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제국의 현실이 모든 것을 압도하는 상황, 코로나의 어려움이 모든 것을 압도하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만 신뢰하며 버텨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실상 쉽지 않죠. 내게 주어진 모든 현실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만 신뢰하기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헛된 것에 경배하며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힘으로는 버틸 수 없는 현실의 문제 앞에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가장 분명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막 생각하는 것, 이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잘 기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가장 중요한 방법은 바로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이 땅 가운데 자연으로도 계시하시지만 분명하게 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계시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고 또 그 말씀대로 행하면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어진 삶을 끝까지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낳으시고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를 업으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입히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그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주님이 되심을 기억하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기억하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주어진 삶 속에서 힘을 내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지속되고 점점 더 거세지는 이 코로나 환경 속에서 끝까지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함을 잊지 않고 의심하지 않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환경 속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외부적으로 코로나 환경이 있지만 또 우리 개인의 각자의 삶 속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의 문제 앞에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헛된 것에 절하지 않고 하나님만 신뢰하며 나아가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하라. 옛적 일들을 기억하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을 기억하며 그 기억 가운데 오늘도 우리 가운데 신실하심을 붙들고 나아가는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